자, 지금 여러분들은 음, 토종벌이 지금 분봉을 하기 위해서 어, 벌집에서 나와 가지고 지금 새롭게 자리를 틀고 있는 상황을 보고 계시고요. 요걸 잘 털어서 어, 컨테이너 박스라도 하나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형, 형님 키가 작아서.
괜찮아. 지금 뚫방에 올라서 뚫방에 있었군요. 아, 이거 필요 없는 돼.
어, 벌소리 들리십니까? 옹옹옹옹. 지금은 쏘이지는 않나 보지?
아, 장봉이 앉았으면은 별로 멀리 댕기잖아. 이게 딱
지금은 옷에는 벌 날 때는 크게 안 싸.
거기다 놓으면 글로 들어가요?
손으로 쏠 담아 넣어지. 장봉만 들어가면 따라 들어가는데. 옛날 실력이 나오라는가 모르겠다네. 저,
자, 이런, 이런, 이런 그림은 보기 어려운 건데.
아, 그래. 손으로 쏠 있는 걸 봐라, 그래. 옛날 실력이 나오긴 나오네.
근데 저기 장봉이 어딘지 모르잖아, 아직.
아직 모르지. 이제 모이는 걸 봐야 알지.
장봉이 여있네.
봤어?
보여요?
여있네.
아, 그래. 그것만 따라 놓으면 되잖아.
어디?
어, 요가네.
어.
새카만 거. 장만 따라 올라가면,
그래, 가만 들어가면 되는데. 산역은 다 똑같아, 별로. 아, 양이 많지는 않은데? 제품부가 많은데?
어?
제품부가 많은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아직 보여요? 장봉?
어디로 갔어?
오들 언제 오들 숨었다는 거지.
여기로 올라갔더니, 여기로.
갔든지 안 갔든지 올라가긴 올라가네.
그럼 장봉이 들어갔다는 얘긴데?
어?
장봉이 들어갔다는 얘긴데?
보리가 따라 올라가요.
어.
아, 글로 막 기어 올라가요?
그럼 장봉이 따로 들어갔다는 얘긴데? 간지럽지?
안 되는 게 열이 대단해, 열이.
왜 이렇게
이게 퍼져서 그렇지 군사 많은 기라.
그런가? 그렇다 저분들 뭐 저분들 아니니까.
그 이제 뭐야, 말벌들이 오면 저렇게 감싸가지고 저 아래 열기로 죽인대잖아.
열로.
어. 뒤에 하얀 거 묻은 것들은 알이야, 뭐야?
옷가루.
아,
일하고 갔다 왔다가 우리 개가 나서 이렇게 따로 나온 거지 뭐.
어. 에이, 씨발 나가네 이러면서 저, 저도 들어가는 기라.
따라 올라가지, 따라 올라가네. 올라가기 시작하기 벌떡하면 올라가더만 저게.
번쩍해요.
응. 장봉 올라갔다가 막 가만 뭐. 순식간에 올라가더라.
장봉 올라갔다 가면 뭐 들어가는 거 보면 툭 다 털만 되는 거 그냥 뭐.
어.
뒤에 까만 거 그거 아니야? 장복? 날개도 있고?
똥파리.
아, 똥파리 같이.
그거는 똥파리네.
저 똥파리 더 있어.
그건 똥파리야?
똥파리 더 있어.
요 한 마리 그 가운데로 들어갔는데.
똥파리라는
쑥벌. 여인이 많네, 쑥벌. 근데 쑥벌이 별로 안 많다, 우리가 이거.
저놈들은 왜 자꾸 나무를 타고 올라가려고 그래? 통으로 들어가지.
그럼 장봉을 보고 그도 한번 올리고 그러는데.
올라가요. 올라가요.
글로 쭉 올라가요?
아, 따라 올라가잖아, 저. 지금 벌통으로 기들어가잖아. 쫙 당겨 들어가잖아, 지금.
음.
이 너무 많이 막, 뭘 끓여도 날라가요. 그러니까, 어, 더 가면 그냥 가만히 해줘야 돼.
살살.
아, 쭉 딸고 올라가네, 이제.
쫙 당겨 올라가잖아.
어, 쭉 딸고 올라가.
이러면 사방에 있던 거 다 끌어 모여.
아니, 하는 일 없어, 지금.
시, 어, 신호를 다 보냈나 보네.
그렇지.
야, 이쪽이야, 이쪽! 그래가지고.
그쪽에 가지 마라, 그쪽에 가지 마라.
<laughs>
<laughs>
글로 가면 다쳐요, 이러면서.
이것도 군사가 작은 건 아닌데, 이거를 통에도 좀 띄놔야 되는데.
아니, 첩벌은 많잖아, 원래.
음, 근데 너무
하늘에 나르는 벌들은 몇 마리 없고, 이제 한쪽으로 다 모였습니다. 그쪽으로 많이 들어갔어요, 이제?
그럼.
반, 반 딩기 들어갔지.
음.
아니, 되게 안정이 됐다는 얘기라, 벌이.
음. 다, 아, 다 들어갔잖아.
대장을 따라간다는 얘기라.
쭉 땡겨 들어가잖아.
네.
장봉이 대단히 크네.
그래요?
그, 그래, 젊은 장군인가 보구나.
실실, 실실하네. 어, 실실해. 저러면 활동을.
반란을 일으켜서 나온 거야? <laughs> 아니면
아니, 쫓아내요.
달리고 해야지. 아, 반란은 반란은 맞지.
쫓아냈어? 애미가? 기존에?
두 마리만, 어차피 한 마리는, 두 마리 못 살더라.
어. 그럼 싸워요?
한 나라에.
싸우진 않고 그냥 나와?
그렇지.
어.
힘센 놈이 들고 노는 거지, 이제 반란이 그거지, 맞지?
어.
그렇지. 왕이 두, 저, 한 나라에 왕이 둘 있을 수는 없잖아. <laughs>
맞아요. 아, 아직은 성공했어. 아직은.
그러게.
어, 저하고는 관계없어.
좀, 좀 많이 잠잠해졌네. 그 가지 타고 올라가던 데도 다 내려와서 지금 글로 들어가나 봐.
아, 계속 타고 올라가면 되지, 지금.
어?
이거,
아니, 아니. 저쪽으로 따로 나가던 놈들 다 글로 다 바, 방향 바꿨어.
그렇게.
병철이 거 세 번째 거, 정원네 아빠하고 정원네 엄마하고 둘이 이래 봤다가 막 붕 뜨가 날라갔다가 막.
아, 바닥을 날아가는 수도 있지?
둘이가 막 이리 올라간다 이리 간다고 손으로 막 자꾸 이러니까, 어,
음.
에이, 여기 아니다 싶어서.
어, 못 살리 그러니까 그만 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만. 저 엉겁이로 넘어갔다 가요. 그러니까 종이가 쫙 차가 보더래. <laughs> 어, 그거 많잖아.
저 되게 들어갔을까? 다 들어갔어?
거기다 들어갔네. 어이.
이러다마 다음에 또, 또 이어앉는다, 함께.
어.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
남는데, 그, 있는 데만 됐더라.
앉았는데 또 안 거라니. 어, 어.
거의 이제 다 들어갔다.
저 위에 올라간 거 다 내려왔지.
예, 다 내려왔어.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음, 토종 벌들이 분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걔들은 다 따로 들어가게 돼 있어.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돼요.
맞아요.
말씀하셔도 돼요.
아, 소희 아빠, 전화 좀 잘 받아주세요.
야?
음.
난 벌이 한 받았어요.
지금 벌 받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예, 알았어요.
네.
저도 이제.